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사실 고흥의 지리적 특성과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어느 곳에 심어도 유자는 잘 자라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고흥군에서 특별히 가장 어, 유자가 잘 자라고 또 이 유자의 본연의 맛을 증대시키기 위한 곳으로 선정된, 저는 지금 고흥의 유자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유자 공원은 어, 고흥군에서도 가장 유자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에, 특별히 이 지정이 되어서 이 고흥유자 이 단지에서 지금 고흥군의 생산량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을 하고요. 또 이곳에서는 어, 관광객이나 어, 타지분들, 어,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을 어, 오셔서 수확도 해보고 또 유자청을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는 어, 체험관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매년 어, 외지 관광객분들에게 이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인데, 겨울에는 우리 가정에서도 모두 유자청 하나는 어, 갖고 있는 것처럼 겨울철에 꼭 고흥에 들려서서 어, 유자공원, 고흥 유자공원에 방문하셔서 직접 어, 이렇게 실하게 달린 유자도 보시고 따보시고 어, 유자청도 담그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그러면 고흥의 유자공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고흥하면 겨울 유자, 어, 유자의 고장 고흥에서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어, 유자가 많이 심어져 있고, 어, 최대 생산량을 자랑하는, 어, 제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은 고흥 유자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유자 공원에 에, 수확을 앞둔 고흥 유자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 뒤로부터는, 어, 이쪽에 계속 저 산 너머까지 지금 여, 이 일대가, 어, 전체적으로 유자 공원으로 형성이 돼서요. 어, 지금 고흥에서 관리하는 고흥유자 단지 제일 단지입니다. 가장 전국으로, 어, 전국 그리고 중국과 일본에 최대 수출을 하는 수출, 어, 물량을 대는 곳이기도 하고 고흥에서도 가장 최대, 에, 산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유자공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지금 이렇게, 어, 보시, 이 화면으로 보이는 이 전체적인 저쪽 너머까지가 계속해서, 어, 유자 단지로 그리고 유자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는데, 유자가 자랄 수 있는 고흥에서도 바다 바람과 해풍 그리고 또, 어, 땅, 또 기후 조건이 삼박자가 가장 맞은, 어, 지역이라서 고흥에서 특별히 관리하는, 어, 유자 공원이기도 합니다. 자, 계속 들어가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저쪽 안쪽에 유자 체험관, 유자 체험관까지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 어, 외부, 어, 관광객이나, 어, 외부에서 구입하실 분들이 오셔서 직접 체험도 해보고 수확도 해보고 또 유자를 청으로 유자청 만드는 것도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체험관까지 지금 다 준비를, 어, 고흥에서 마련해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유자공원 어, 일부분 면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저 산 너머부터 계속 연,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정말로 수확철을, 어, 맞이한, 어, 고흥유자, 어, 고흥유자를, 어, 여러분들에게 생생하니, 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자가 정말 샛노랗게 잘 익었습니다. 지금 이곳 유자공원에서는, 어, 유자 체험관까지, 예, 마련이 되어서, 어, 이곳에 유자를 직접, 어, 수-, 따보고 또 이것으로 딴 유자로 이 유자청까지, 예, 담궈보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마련하고, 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에, 수확철이 맞이돼서 유자가 이제, 에, 에, 수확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보시면 유자 크기가, 어, 주먹만 합니다. 그리고 아주 색, 색이라든가, 어, 향도 아주 지금 좋습니다. 고흥유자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유자가 정말 정말 실하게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잘, 어, 착과도 잘 되어 있고 착색도 잘 되어 있고 과 크기도 아주 적, 어, 크고 적당하니, 어, 유자청 만들면 겨울 감기는 뚝이겠습니다. 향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어, 겨울에 꼭 가정에 한두 개씩 비치하는, 어, 유자인데 이 고흥유자 직접 한번 오셔서 체험도 해보시고 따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자들이 아주 알알이 잘 어, 맺혀서 이렇게 가지들이 지금 아주 튼실하게 색깔이 정말 정말 샛노랗게 마치 뭐 물감으로 칠해 놓을 정도로 지금 제가 이렇게 유자 공원 쪽으로 들어오면 올수록 유자 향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유자들이 완전히 그냥 아주 진한 물감 칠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을 여러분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고만 있어도 아주 그 유자의 향과 또 겨울철 건강관리를 책임질 것 같습니다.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어, 한 폭의 뭐 그림 같습니다. 정말 뭐 연출하지 않아도 또 색을 강조해서, 어, 효, 굳이 효과를 하려 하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어, 자연 상태로만 보아도 정말, 어, 멋집니다. 유자가 이렇게 노랗게 익어가는 걸 보니 이제 정말, 어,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자 공원 안에는, 어, 보시는 것처럼 고흥유자 체험관을 마련해서, 어, 여기서, 어, 유자를 이용한, 어, 청, 그리고 건강차, 그리고 또 떡, 공예까지 이렇게, 에, 각종 여러 가지 체험을 직접 하고 또 이곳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에, 싱싱한 유자 관련 먹거리들을 구할 수도 있는, 어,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어, 유자공원은 이어집니다. 지금 이 제가 서 있는 이 유자공원, 그리고 이 지역에서 풍양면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역에서 실질적으로, 어, 고흥 유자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어, 생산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어, 수확하는 약 한 수확은, 어, 한 달 정도, 어, 수확을 하는데 수확의 절정기에 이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것이 전부 유자인데, 아, 정말 탐스럽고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 꼭 한번, 어, 주말에나, 어, 시간 나실 때 한번 오시면 고흥군 풍양면에 있는 고흥유자공원을 한번 겨울에 시간을 내서 들러주시면 가족의 건강도 챙기고 올 겨울은 든든하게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직접 현지에서 사면 훨씬 더 좋은 품질 좋은 유자를, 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직접 골라서 따서 구입까지 가능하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꼭 한번 고흥에, 에, 겨울에 일 년에 딱 한 번뿐인 고흥에 방문하셔서 유자를 체험하셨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이곳은 조금 전 이 바로 앞에, 에, 길 건너, 어, 대청마을이라는 곳인데요. 이곳도 이 마을 전체에서, 어, 이 유자 체험, 어, 마을로 지정돼 있어 가지고, 어, 이곳에 오셔도, 어, 유자를 수확하고 체험을 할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예, 방금 보여드린, 예, 유자공원과 이 체험 마을에서 이렇게 지정된 이유들이 이 풍양면 일대가 고흥군에서도 유자가 가장 싱싱하게 자랄 수 있는 최대의 자연적인 환경을 갖추고 있어서 이 풍양면 일대 자체가 유자공원과 대청마을, 유자 체험마을이 있는 이 두 곳이 가장 고흥유자 중에서도 가장 싱싱하고 건강한 유자를 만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청마을 어, 입구에 이렇게 대청 유자 체험마을로 지정이 돼서 지금 이 안쪽으로 대청마을인데 이 일대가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전체적으로 마을 전체가 어, 유자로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도 방금 전, 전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유자 체험 어, 공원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고흥군에서 지정된 대한민국 유자 일 번지 대청마을, 어, 탐방로 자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갖춰져 있어서 유자로 조성된 어, 지역을 쭉 구경하시면서 어, 산책까지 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마을 체험 프로그램 있고 이 관련 사항은 연락처 참조하시면 여러분들이 겨울철 굳이 마트에서 사시는 것보다 직접 산지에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어, 체험도 하시고 또 정말 좋은 어, 유자를 고흥에서도 가장 유자가 싱싱하고 건강하게 수확해서 딸 수 있는 이곳에 오셔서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을을 계속 이렇게 어, 걷게 되면 어, 이렇게 탐방로, 아까 제가 마을 입구에서 보여드렸던 산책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탐방로가 이쪽으로 계속 따라서 가면 유자를 따라서 이렇게 탐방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는 아예 그냥 유자로만 형성된 특화 마을입니다. 이런 곳에 유자를 어, 직접 구입하시면 정말 싱싱하고 건강한 유자를 아주 저렴하게 예, 사시고 또 어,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는 이렇게 이곳은 아, 유자 아예 마을이기 때문에 벽화도 이렇게 해서 어, 관광객들 오시면 사진도 찍고 할 수 있는 이런 벽화까지 전체적으로 어, 마을을 따라서 이렇게 쭉 벽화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사진도 찍으시면 어, 아이들도 아주 좋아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번 벽화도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유자 아, 동네처럼 아주 이렇게 벽화와 계속해서 저렇게 벽화로 이렇게 그려져서 사진 찍기도 좋게 지금 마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이것은 어, 아예 그냥 어, 집을 유자 체험의 집 해서 이렇게 예, 이곳에 오시면 직접 또 아까 유자 공원처럼 각종 유자에 관한 것을 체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에게 베리드림 블루베리 농장이 있는 고흥의 겨울철 특산품인 고흥 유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꼭 어, 추운 겨울을 어, 따뜻하게 이기기 위해서 어, 저희 고흥의 특산품인 고흥 유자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직접 방문하셔서 싱싱한 또 건강한 유자를 따서 체험하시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